다음 주제는 준비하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주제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하면은 자, 은행들이 요즘 주가 급락을 많이 하고 뱅킹 서비스가 어려워지고 있다. 뱅킹 네트워크가 굉장히 흔들리고 있다. 경제 구조가 이런 게 나와서 이 구조가 흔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할 텐데 전체도 설명을 못하고 일부기도 하고 약간 내용이 딱딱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스위스 1위 은행인 UBS가 결국 우리가 몇 번 했던 위기의 크레딧 스위스 은행을 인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정부가 등 떠밀었죠. 정부가 등을 떠민 끝에 UBS가 크레딧 스위스를 전격적으로 인수하기로, 우린 그때 라이브 때 인수하나 아냐냐 그랬더니 어떤 분이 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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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 거절했대요. 형 안 읽나? 아, 이 사람 또 안 읽네. 녹방 아닌가요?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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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0번쯤 그 도배하시던데 거절 거절하고 눈 뜨고 일어났더니 그 다음날에 인수 떴어요. <laughs> 그게 딜 네고 칠 때 10억 달러는 거절하고 뭐 5억 달러는 되고 네고 치는 거 내내 보면 당연히 거절하고 인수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거 안 보나 이거 안 보나 저 사람 녹방이네. 아이고 이거 아니. 인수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를 했고요. 조금만 기다려보면은 답이 나온다. 인수를 했고 스위스 중앙은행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UBS는 오늘 크레딧 스위스를 인수하기로 결정했다. 왜냐하면 금융 안정을 확보하고 스위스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UBS가 이번에 크레딧 스위스를 인수하는데 지불한 비용은 총 32억 달러, 한 4조 원 정도 됩니다. 주식 교환을 하죠. 뭐 4대1 모델 이런 식으로 주식 교환을 하니까 앞으로 크레딧 스위스의 주주들은 이제 크레딧 스위스가 아니라 UBS 주식을 받게 될 겁니다. 현 주가보다 60% 할인된 가격이었어요. 안 그래도 크레딧 스위스 주가가 바닥이었는데 거기서 지하실이었죠. 지하실 아래에서 땅을 한번 더 파서 지하 6층으로 내려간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인수해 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살긴 살았죠. 왜냐? 파산이면 0인데 0은 아니고 여기서 살려줬죠. <laughs> 이미 여기서도 지하실이었거든요. 원래 주가 저기 있었으니까 이미 한번 번지 점프라고 으악 한 다음에 여기서 간신히 라마즈 호흡법으로 이 삶을 지탱해 나가고 있었는데 살리긴 살려줬는데 여기서 살려줬어요. <laughs> 죽여라 죽여 그냥. 이게 하여튼 살긴 살았다. 목숨은 살았다. 우리 주주들은 목숨은 살았습니다. 즉시 60%가 내려갔지만 살긴 살았고, 이 167년 전통의 국제은행 크레딧 스위스의 가격이 얼마였다고요? 4조 원이었어요. 게다가 이거는 UBS가 인수한 또 이유 중에 하나는 스위스 중앙은행이 전격적으로 그 외의 손실을 다 지원해주겠다 이런 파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4조 원에 샀는데 4조 원이면 강원랜드가 시가총액이 4조 원이에요. 바꿀까? <laughs> 바꿀까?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잘 생각해야 돼. 리만일 수도 있어요. 알고 봤더니 열어봤더니 아닐 수도 있는데 강원랜드랑 바꿀 수 있어요. 아, 크레딧 스위스 CS, 무려 CS입니다. 얼마 전까지 감히 쳐다도 못 볼 우리나라에 단 한 개도 없는 글로벌 국제은행이야. 167년 전통은 사실 더 길어. 세계적인 은행, 전 세계 사람들이 웬만한 사람 이름을 다 아는 CS라 그러면 그 옛날에 가고 싶었던 정말로 그런 은행인데 강원랜드랑 바꿔준다.
<laughs> 야, 바꿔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야, 이거 애매한데. 강원랜드랑 바꿔준다. 물론 4조 원 주고 샀다가 40조를 물릴 수도 있죠. 그럴 리스크가 있지만 근데 그렇게 팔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리츠 증권이 3.9조고요. 기업은행이 거의 8조니까 기업은행의 반값에 이제 넘어갔죠. 글로벌 국제에 넘어간 건데 피해자들이 발생을 하죠. 속속. 그중에 최대 피해자는 당연히 크레딧 스위스의 1대 주주, 최대 주주인데요. 크레딧 스위스의 최대 주주는 누구냐? 사우디 국부펀드입니다. 스위스 은행인데 왜 사우디가 갑자기 1대 주주입니까? 얼마 전에 2022년 10월에 사우디가 그동안 뭐 이렇게 만들잖아요. 커다란 건물도 만들고 우리 석유 말고 비석유적인 걸 늘려야 된다. 그래서 추진했던 전략 중에 하나가 금융입니다. 관광 중심 국가 1번. 그래갖고 지금 막 짓잖아요. 뭐 이상한 거 짓고 막 벽도 만들고 뭐 1000조를 넣겠다는 100조를 넣겠다는 건물 짓고 있는 것과 2번이 금융을 키우겠다는 거예요. 금융 허브가 되겠다. 그래서 2020년 10월에 사우디 국립은행이 크레딧 스위스 지분 포함해서 은행주들을 많이 샀어요. 그랬다가 망했죠. <laughs> 그랬다가 하필 그때 샀네. 이때 산 때 이유도 있어요. 167년 된 은행인데 얼마나 안전해. 괜찮아. 9.9% 한 2조 원 싸네. 가격도 많이 내려갔어. 시가총액 20조면은 글로벌 은행치고 쌉니다. 167년 됐는데 라고 샀다가 6개월 만에 지금 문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167년 역사 중에서 망하기 6개월 전에 대주주된 썰 푸는 거죠. 그게 실화였다. 그 격렬한 타이밍. 와, 이거 잡기 진짜 힘든데. 167년의 역사 중에 망하기 6개월 전에 거기다가 대주주가 된 그런 역사적인 일을 사우디 국부펀드가 해냈다고 할 수 있고요. 실제로 날라갔죠. 아까 전에 60%는 즉각 날라간 거고 산 가격으로 대비해보면 6개월 만에 2조가 마이너스 80%를 찍었습니다. 공식 발표예요. 공식 발표. 사우디 국립은행은 크레딧 스위스 투자로 80%를 손실봤다고 밝혔다. 물론 UBS의 주식 받은 다음에 그 나중에 뭐 10배 이렇게 올라가면은 모르겠는데 현재는 그렇습니다. 20조 원에 샀는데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제 4조 원짜리 회사가 돼서 팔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우리가 사우디 국립은행 어머 바보 같네 하하호호 쟤네 망했네라고 비웃어 봤자 소용이 없는 게 국립은행 장이십니다. 국립은행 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괜찮다. 2조 그거 뭔 얘기를. 우리 자산의 0.5%. 아, 뭐, 어머나, 자다가 일어나다 봤어요. 깜짝 놀라서 전화, 뭐, 이렇게, 크레딧 뭐 어쩌, 아, 2조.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포트폴리오 1.7%요. 투자 포트폴리오 1.7%, 자산의 0.5%. 0.5%면은 우리 뭐, 한 달 이자가 얼마 나오나? 그 1년 이자가 3% 치면 한 달에 이자가 한 0.2%, 0.3, 0.5% 두 달이네. <laughs> 야, 이거 뭐, 어쩌라고, 2조. 뭐 어쩌라고. 라고 얘기를 하셨죠. 기엄찬 그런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생각해보니 뭐 누가 누구를 걱정을 하냐. 그쵸? 저분의 0.5%나 1.7%를 우리가 하하호호 2조라고 비웃어봤자 이 밥 먹으시다가 이제 꿈쩍도 안 하시는 거죠. 수익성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 왜 그런 사소한 걸로 날 불러서 인터뷰를 시키냐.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셨던 귀염어린 모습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누가 누구 걱정을 하는지는 조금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죠. 자, 근데 주주들이 한 80% 정도 손해를 보고 그래도 목숨은 건졌는데 죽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 진짜 죽었어요. 그게 누구냐? 이게 대단히 이슈입니다. 좀 어려운 표현인데 채권 보유자는 원래 살려줘요. 주주보다 먼저 살려주는데 AT1 채권이라고 있어요. 이게 말이 어려운데 기타 기본 자본 채권, 그러니까 자본이 되는 채권, 그게 뭐냐? 우리나라 말로 코코본드라 그럽니다. 코코본드라는 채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채권인데 위기 시에는 주식으로 전환되는, 그래서 자본으로 인정해주는 이제 그런 금리를 좀 많이 주는 그런 채권입니다. 뒤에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이 코코본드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주주도 살려주니까 나도 살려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생각해보면 우리 치킨집 망할 때 주주가 돈을 받아가려면 채권자들한테 돈을 다 갚고 남는 게 있을 때 주주들끼리 나눠갔잖아요. 순서가 그래요. 우리 집 망하면 채권자들한테 둘 건 다 주고 남는 게 있으면 그거를 주주들이 나눠 갔습니다. 지분 순서대로. 그러니까 이 AT1 채권도 채권이니까 당연히 내 거 갚고 그 다음에 니들이 뭐 마이너스 80%건 마이너스 60%건 나눠 가질 줄 알았는데 스위스 중앙은행이 뭐라고 발표했냐면은 안 주고 나눠 갖겠다. <laughs> Goodbye my friend 한다는 거죠. 전액 0원이라는 거예요. 0원. 게다가 이 규모가 크레딧 스위스 4조보다 커요. 22조를 팔았어. 물론 UBS나 스위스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이거를 다 갚고 22조를 갚고 4조를 하면은 이거 비용이 26조잖아요. <laughs> 배보다 배꼽이 몇 배가 커? 5배가 커. 그러니까 22조는 못 갚겠다. 못 살려줘. 너희는 못 살려주고 주주만 망하게 하면은 이거 안 되니까 리마이 될 수 있으니까 4조로 살려주겠다. 하지만 니들은 못 살려주겠다. 그런 얘기예요. 코코본드 가진 사람들은 순식간에 마이너스 80도 아니고 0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주주보다 훨씬 커요. 아까 전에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자리야 20조였잖아. 시가총액보다 큰 돈을 날렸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채권과 주식의 변제 순위는 당연히 채권이 높습니다. 돈 빌려받은 사람이잖아요. 우리 집 망할 때 돈 빌려준 건 갚고 남는 거를 주주끼리 나눠 갖는 게 원래 일반적인데 주주가 제일 뒤에 있죠. 원래 제일 뒤에 있는데 이 코코본드란 게 굉장히 독특한 게 일정한 조건 하에서는 그런 특징이 있는 채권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신종자본증권에서 투자한 분들 꽤 되실 거예요. 일정 조건 하에서는 주식으로 전환이 됩니다. 일정 조건이라는 건 보통 회사가 망할 위기예요. 망할 위기, 경영상 어려움에 처하면은 채권자가 아니라 주식으로 돼. 그러면 주식이니까 나도 20%는 달라. 80% 손실 났지만. 아니면 마이너스 60%를 준다며 그럼 40%로 달라. 줘야지. 왜 나는 0이냐? 왜 나는 0이냐? 주식 전환된다며. 주식 전환되면 20%라고 살려줘야지. 22조에 20%면 4조입니다. 4조. 4조라도 줘야지. 야, 빵이 말이 되냐? 그랬는데 이번에 스위스 중앙은행 얘기한 거는 뒤에 있는 거예요. 전환되거나. 어? 그때서야 코코본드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보는 거죠. 어, 뒤에 뭐 있냐? <laughs> 잠깐만. 난 전환일 줄 알았거든. 위기가 되면은. 전환되거나. 컴마. 어? 잠깐만. 어, 뭔데? 나는 뭐야? 상각되는 권리가 부여됐다. 상각은 뭡니까?
날린다는 거죠. Goodbye my friend 한다는 거잖아. 그때서야 잠깐만. 아니 전환이 아니라 전환되거나 상각이요? 그러면 일로 안 가고 0인가? 하고 보니까 진짜 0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거의 저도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당연히 주식으로 전환될 줄 알았지. 여기까지만 읽었지. 수능 지문 끝까지 읽어야 됩니다. <laughs> 나온 거 끝까지 읽어야 돼. 맨 뒤에 그러나 but 또는 or가 있었는데 이거 생각도 못했다고 할 수 있고, 야, 주식도 안 되고 상각이 될 수가 있구나. 한마디로 이 망하지만 않으면 더 높은 금리를 주는 채권입니다. 회사가 망하지 않으면 일반 채권 이름 5%인데 코코본드는 한 6% 줘요. 왜냐하면 여차하면은 채권자보다 후순위가 되잖아. 순위가 후순위로 가니까 그만큼 금리를 높게 준 건데 상각은 생각도 못했지. 상각은 아니고 여차하면 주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조건이 이번에 달성이 됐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조건이 있냐 없냐가 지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건 일종의 특약일 수 있다 그럽니다. 잘 보니까 내가 받은 코코본드 계약서를 잘 보니까 저 중간에 상각 조건이라고 어딘가에 있다는 거죠. 나는 주식인 줄 알았는데 27페이지 21번째 줄을 잘 보니까 그러나 but 상각 조건 뭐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보니까 있어. <laughs> 야, 보니까 있어. 야, 그거 누가 읽어. 거기에 그게 있을 줄 몰랐는데 중앙은행이 뭐 살려주는 그런 경우에 뭐 그렇게 있다. 생존 이벤트, 회사가 망할 경우에는 그걸 먼저 생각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럼 이번 크레딧 스위스는 그 조건에 들어가냐? 망한 거냐? 그러니까 스위스 규제 당국, 중앙 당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망한 거야. 니들 살려줬다는 거는 그 4조는 그냥 생존 이벤트에 가깝고 망한 거야. 망한 거니까 조건 달성됐으니까 22조 안녕 이라고 얘기를 했죠. 물론 그건 스위스 중앙은행 입장이고 UBS나 그런 입장이고 채권자들은 장난하냐고. <laughs> 야, 장난하냐고. 뭐 그런 말장난 같은 게 다 있어. 망하긴 뭘 망해. 주주는 20% 40% 받았더만 망하긴 뭘 망해. 그게 어떻게 망한 거냐 라고 지금 법정 다툼으로 가겠죠. 왜냐하면 이 22조의 주인들이 주로 누구겠어요? 당연히 일단 미국의 대형 펀드들, 대형 투자자, 어떤 국립기금, 특히 중동 투자자, 뭐 이런 데로 돈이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카타르, 사우디, <laughs> 뭐 이런 데. 세계 유수의 뭐 펀드들 다 들어가 있는 걸 날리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기 때문에 아마 지금 뭐 피바람이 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게다가 이 크레딧 스위스의 코코본드만 저렇게 날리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 AT1 채권이라고 부르는 이 기타 자본증권 채권의 투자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서야 잠깐만, 야, 계약서 갖고 와봐. <laughs> 넘기다 보니까 오, 야, 우리도 있어, 우리도 있어. 오, 야, 상각 가능성 이거 쳐다도 안 봤는데 야, 이게 다 주식이 아니었구먼. 이거 종이 쪼가리가 될 수도 있네 라는 거를 지금 봤어요. 지금 봐서 전 세계 이 AT1 채권 투자자들이 깜짝 놀랐어. 가격이 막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춤을 확 떨어지고 있어. 안 되겠다. 이거 은행 날라가면 나는 0이구나.
그래도 건질 수 있잖아요. 0이라는 거죠. 0이라는 거니까 이거 던져야 되나? 아, 잠깐만. 주식보다 내 거 위험하면은 내 걸 먼저 날릴 수 있었네. 그럼 이게 무슨 채권이요? 여차하면 날리겠다는데 이런 생각으로 이 시장이 커요. 지금 2750억 달러 나오는데 300조 이상의 시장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많이 있죠. 전체적으로 놀랐다고 할 수 있고 이렇게 놀란 와중에 와, 이거는 요즘에는 매주 하나씩 세계적인 은행들이 위태위태합니다. 이번에는 도이치은행 주가가 급락을 했죠. 도이치은행이면 <laughs> 이거 독일은행이잖아요. 막강한 은행. 이것도 세계적인 은행인데 주가가 10% 급락을 했어요. 근데 도이치은행이 건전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큰 은행이기 때문에 이거 안 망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크레딧 스위스 날아가는 거 보니까 누가 알았나. 또 까봤더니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번에는 올라프 숄츠 총리가 세계의 그 지도자들이 돌아가면서 우리 은행 안전해요를 시전하고 있죠. 지난번에 바이든 시전했고요. 이번에 스위스 시전했고요. 이번엔 독일이 Don't worry. 유럽 은행 시스템은 스테이블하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럼에도 사람들이 아까 그런 것 때문에 또 던지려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미국이 금융안정위원회를 긴급히 소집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 파월 연준 의장, 겐슬러 증권거래위원회, 마틴 예금보험 의장이 모두 모여서 은행 시스템 흔들릴까봐 떨고 있는 거죠. 우리 건전하고 회복력 있다라고 막 선언을 했고 바이든까지 이거 숫자 계속 얘기하고 있죠. 양호하다, 안전하다, 빼지 마라, 돈 빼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은행이 실패하면 예보에서 더 많은 돈을 너희도 살려줄 테니까 빼지 마라. 우리 안전해요, 안전해요, 안전해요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지금 이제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크레딧 스위스에서 일어난 일은 미국 은행 영향을 미치지 않고 지평선에 저 멀리 아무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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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망할 거 없는 것 같아. 별다른 거 없은 것 같고 폭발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려하지 마라, 우려하지 마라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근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은행들이 흔들리는 이유 중에 하나를, 전부가 아니라 하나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거 할지 말지 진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왜냐면 딱딱하거든요. 딱딱하고 재미없잖아. 자, 채권쟁이긴 하지만 채권쟁이가 봐도 재미가 없어. 미국의 장단기 금리 차이라는 게 있습니다. 10년물 국채와 10년짜리 미국 채권과 2년짜리 채권은 금리 차이가 있어요. 10년짜리가 당연히 금리를 더 많이 줍니다. 당연하죠. 이 긴 채권이 더 금리를 많이 줘요. 근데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2년물 국채가 10년물 국채보다 금리가 높아요. 그래서 10년물 국채에서 2년물 국채를 빼면 지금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폭이 1981년 이후로 최대로 역전이라고 하는데 보시면 닷컴 버블 때 한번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고요. 금융위기 때 역전이 되고 코로나 때도 역전이 안 됐어. 근데 현재는 <laughs> 엄청나게 내려가 있죠. 엄청나게 내려가 있는 굉장히 특징적인 모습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사실은 금융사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국 은행들이. 왜냐하면 조금만 지루한 얘기를 하면 일반적인 채권 금리 커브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아시죠? 만기가 길수록 금리가 올라갑니다. 3년짜리가 3%여도 10년짜리는 5%예요. 이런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이것 때문에 마법이 생겨요. 어떤 마법이 생기냐? 은행들이 아니면 금융사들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들어오면 어딜 사요? 여길 사요. 그럼 5%의 금리가 나오죠. 수익률이. 여러분들한테 이자를 어디로 줘요?
여기로 줍니다. 여기로 줘요. 나도 5% 줘요. 그러면 너도 20년 돈 넣던가. 은행에 20년 만기 금리 뭐 이런 거 없잖아요. 20년 만기금 그런 게 없어요. 보통 너야 1년, 2년, 길어야 3년이거든. 그럼 앞에 있는 걸로 줘요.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이게 뭐 만기가 긴 채권에 투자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단기로 돈을 받아서 장기로 굴리면은 남습니다. 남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남아요. 5% 3% 많이 남잖아. 들어온 족적 대출을 제외하고 대출도 있지만 남아. 이런 남는 게 있는데 문제는 되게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이죠. 파월이 물가가 날뛴다고 그 기준금리를 올립니다. 올리는데 기준금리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미쳐갖고 이렇게 로켓으로 올리죠. 50bp, 70bp 팍팍팍팍 올리면서 올해 내린다는 꿈은 깨세요 이런 소리를 하면 어디 금리가 올라갑니까? 중앙은행이 올린다고 얘기하는 기준금리가 어디예요? 전체 금리를 다 올리는 게 아니죠. 여기만 올려요. 기준금리는 초단기 금리입니다. 일주일짜리 뭐 그래요. 일주일짜리, 10일짜리 그런 초단기 금리. 그러니까 앞에가 올라가. 단기 금리가 급등해요. 여기는 왜 안 올라가냐? 여기 금리는 연준이 결정하지 않아요. 중앙은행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결정합니다. 시장이 보건데 5%를 줘서는 안 남아. 이 사회가 3% 정도면 되지 5% 못 줘. 그럼 이렇게 커브가 역전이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장기 단기 금리 역전 현상인데 이게 발생을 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여기에 투자해서 이걸 줘야 돼. 그럼 바로 역마진. 마이너스 2% 그냥 날아갑니다. 자, 요런 게 발생을 하는 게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금리 커브의 역전, 역마진 현상이 발생되면서 특히 채권 운영하는 본부에서는 아, 이거 정말 마음에 안 드는 현상입니다. 아니 역마진이야. <laughs> 역마진이야. 운용 채권이 3%인데 고객이 5% 달래. 옆에 은행은 6% 주는데요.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오면 아, 이게 역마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대단히 힘들어진다고 할 수 있고 또 장기 금리가 안 오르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기도 올랐기 때문에 금리 손실이죠. 가격이 오르면 그대로 양싸대기를 맞는 그런 경우가 펼쳐지고, 그리고 가끔 제가 한 10번쯤 얘기 들어서 오늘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금리와 가격의 채권 금리와 이 가격의 관계가 이해가 좀 어렵긴 해요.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한 거지만 우리는 예금 마인드를 갖고 있거든요. 100을 넣으면 받을 돈이 뒤에 있어요. 그래서 앞에 3%, 금리가 3%면 내가 받을 돈은 103, 5%면 내가 받을 돈은 105예요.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채권 마인드는 저런 신문 경제 기사에서 나오는 마인드는 거꾸로죠. 받을 돈은 100으로 이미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가격은 어딥니까? 지금 그게 얼마짜리냐는 거예요. 이 채권이 지금 얼마짜리냐는 거예요. 20년 만기 100원짜리인데 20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돈 다 빼는데 그럼 이 100원짜리를 지금 시장에다 팔면 얼마를 받냐? 할인율이 3%냐 5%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 할인율이 급속도로 커집니다. 만약에 금리가 10%면 90원이잖아요. 예를 들면은 그럼 여기가 받을 돈이 90원이 돼요.
그럼 100에서 90만큼 그대로 손실이 나죠. 그래서 앞과 뒤가 반대기 때문에 금리가 할인율이 오르면 오를수록 가격이 내려가죠. 자, 이것만 이해해도 <laughs> 오늘 아, 힘들다 힘들다. 이것만 얘기해도 여러분들은 슈카월드를 본 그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금리 커브 타기 여기까지 얘기할 필요 없지만 장기 채권을 사면 보유만 해도 가격이 오릅니다. 이제 너무 쉽죠. 할인율이 5%다가 시간이 지나면 할인율이 줄기 때문에 95에서 97이 되면서 2가 남는데 커브가 역전이 되면은 반대로 채권을 보유만 해도 손실이 나죠. 거꾸로 할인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그런 게 있어서 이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장기금리는 왜 오르지 않냐? 장기금리도 오르면 되지 않냐? 단기금리는 파월이 올린다고 쳐도 장기금리는 왜 오르지 않냐고 오르면 되는데 안 오르죠. 장기금리라는 게 미래 성장률에 대한 기대감이거든요. 우리 사회가 앞으로 3%는 성장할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건데 요즘 돌아가는 꼴을 보니 미래 성장률 같은 소리가 유동성을 줄인다고 하는데 누가 미래 성장률의 기대가 그렇게 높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얘가 못 올라갑니다. 앞에만 올라가니까 이렇게 들리면서 뭐 물이 거꾸로 쏟아지는 것처럼 이제 금융기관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죠. 그래서 사실은 기준금리 인상할 때 금리 커브가 평평해질 때까지 올리면 조금 조심해서 올려야 돼요. 뭐 제가 여기까지 얘기할 건 아니지만 이거 많이 올리면 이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물이 거꾸로 쏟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물이 담겨 있는데 여기 앞에 올려버리면 물이 쏟아질 수 있는데 현재는 급하죠. 물가 때문에 이거를 급하게 올려야 돼서 플랫을 넘어가서 들어 올리다 보니까 지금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신문 기사에 많이 보시면 금리 커브 역전이 장단기 금리 역전이 경기 침체의 시그널 중 하나라 이런 표현을 많이 보셨을 텐데 상황이 안 좋은데도 앞에 금리는 올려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기대감이 낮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1900년대 이후로 미국채가 이렇게 금리가 10년, 2년 역전된 게 28번 있었는데 대부분 22번에서 경기 침체가 왔다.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아, 대단히 재미없는 얘기를 잠깐 해봤습니다. 힘들다. 야, 채권이 주 섹터긴 한데 오, 이 얘기 힘들어, 힘들어. 얘기할 때마다, 우와, 이 얘기할 때마다 도대체 얼마나 유튜브 조회수가 망할지 머릿속에서 <laughs> 그려지면서. 하여튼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대한민국은 어떻게 돼 있냐? 대한민국 국채금리 커브는 현재 거의 플랫이에요. 거의 플랫. 보시면 1년 전엔 이렇게 생겼었어요. 당연히 일반적인 모습이죠. 지금은 이렇게 있습니다. 15bp면 거의 플랫이에요. 거의 플랫. 지금 고민이 느껴지죠? 올릴 것이냐? <laughs> 예, 이거 고민이 느껴지죠. 거의 플랫이에요. 거의 플랫. 최근에 좀 내려왔어요. 최근에 여기가 좀 경기가 안 좋고 은행이 흔들리니까 장기금리가 눌리면서 여기서 이제 단기를 올리면 우리도 미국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더 많이 올리면 미국처럼 미쳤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많겠죠. 이거 올려야 되냐? 물가가 우선이고 저 미국화 금리차를 생각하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들리면 좋겠는데 여기는 안 들릴 것 같으니까 그런 고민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 은행들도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어렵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은 사실은 안 되죠. 왜냐하면은 시간이 없어서 이건 얘기 안 하겠지만 우리나라는 축제 중입니다. <laughs> 그거 왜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작년에 은행이 사상 최대로 벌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상 최대고 아직 금리 역전도 제대로 거기는 안 됐고 또 우리나라는 예대 마진이 이게 그쵸. 이게 대출 금리가 덩달아 이렇게 되면서 이자 수익이 크게 불어나고 또 예금액 중 한 30, 40%는 우리는 금리가 거의 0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까 지금은 이제 그 금리 커브나 장단기 투자에 대한 얘기고 대출이 잘 돼서 예대가 대출 그 마진 차이로만 가면 사실 이자 수익이 좋을 수 있죠. 게다가 대출 금리는 빨리 올리고 예금 금리는 아닙니다. 뭐 그런 게 약간 약간 있고 약간 시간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은행들은 아직은 좋다, 아직은 좋고 아직 안정적이니까 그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지금처럼 요즘 같은 때 수시 입출금 통장 금리 거의 0%입니다. 0.0 몇 프로 그래요. 수시로 돈을 빼고 넣고 있는 통장은 금리가 거의 낮기 때문에 요것만 잘 찾아다니는 것도 일종의 재테크가 될 수 있겠죠.